갖고 나가?
지금 가시하고 있다.
아, 지금?
네, 가시 하는 거 찍을라?
응. 언제 이 일들을 다 한 거야? 어머나, 멋있다.
지금 하고 있지. 처음에는 물을 안 주고 했더니 물을 주고 지금 하고 있어.
응. 아, 물을 주고 하는 거야? 어머나, 세상에. 얘네들 시집 가는 날이네. 노래하는 농부 목사님 주일 예배 끝나고 난 한숨 잤는데 자기 이거 하고 있었어? 이 줄기가 전에는 하얬는데 이제 연두색이 됐다?
이제 가식을 해야 돼. 방에서 계속 놓을 수가 없고 이제 바깥에서 온도가 높으니까 아우, 여기 지붕 걷었잖아, 반쪽.
그렇지. 밤에는 춥잖아요. 아, 지붕도 반 걷었구나.
그래서 이제 여기를 열상을 깔아놨어요.
햇빛 들게. 지금요? 전기 연결은?
연결 먹긴
자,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아우, 스노우. 너 새끼 잘 있어. 저기. 스노우가 옆에서 지키고 있네? 스노우가. 자기 되게 꼼꼼하다. 아, 일단 여기다 꺼내놓는 거예요?
뿌리가 뿌리 발 촉진제를 줬더니 뿌리가 막 지더라고.
응. 응. 아, 진짜 뿌리 많이 났네? 어머머, 진짜다. 그지?
뿌리가 많아. 아니.
쌤이 전화 온다. 전화 받아야 될 것 같은데.